안녕하세요. 안전제일 포트폴리오 113주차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오늘의 투자 만담, 오늘은 법과 도덕 그 경계선에서의 기망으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유튜버 중에 유일하게 현재 진행형 검증을 이어오시던 분이 지난 9월을 마지막으로 업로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한 1년 조금 넘게 이어오셨는데 결국은 그만두셨네요. 구독자가 30만이나 되는 자산운용사 대표시죠. <clears throat> 이분 역시 저와 마찬가지로 어떤 종목을 언제 얼마에 매수하고 또 매도하는지를 명확하게 실계좌로 밝히면서 영상을 업로드하는 분이었습니다. 유일했죠. 예, 제가 아는 한 유일한 분이었습니다. 큰 수익은 나지 않았지만 1년 남짓 시장을 이기고 계신 것은 분명했습니다. 근데 그만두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예, 아마 저처럼 이 대중의 호응을 이끌어내지 못해 차라리 안 올리는 것이 나을 것이라는 판단을 하신 것 같습니다. 현재 진행형 검증 채널로서는 유일했는데 안타깝죠. 예. 저나 이분이나 입고수들의 어떻게 보면 피해자죠. 예. 아니, 멀쩡한 <clears throat> HTS 두고 바빠 죽겠는데 엑셀로 또 작업을 해서 지수익률을 따로 정리해서 올리는 짓은 왜 합니까? 예? 그렇게 잘 벌고 있으면 동영상으로 이 원본을 까야죠. 요즘은 증권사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이름이고 계좌번호고 지우고 싶은 거 클릭 한 번으로 다 가려줍니다. 예? HTS 시스템 안에 그런 기능이 다 있습니다. 예. 근데 달랑 캡처 사진 하나나 지가 정리한 이미지로 엑셀 파일이다 한글 파일이다 예쁘게 꾸며서 지 잘한다고 하고 있죠. 그것도 모르는 구독자들은 따라하기 바쁘고요. 아니, 하라고 해서 따라하면은 수익이나 손실을 떠나서 그 사람과 같은 수익률이 나와야 되는데 안 되죠. 안 됩니다. 시장은 이 제도권, 소매금리 만큼만 딱 돌려줍니다. 예, 예대 마진이라고 들어보셨죠? 절대 더 이상 내주지 않습니다. 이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 이것이 상품시장뿐만 아니고 투자시장에도 당연히 적용된다는 겁니다. 뭐 보면 희한한 망상으로 <clears throat> 구독자들을 현혹하는 채널이 적지 않은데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는 말이 빈말이 아니죠. 그 사람이 선무당이면 다행이죠. 알면서 이렇게 선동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뭐 무한매수법이라는 것도 있던데 미친 짓이죠. 예. 그것도 3배 레버리지짜리를 거창하게 수학 공식 같은 걸 만들어 설명하던데 해보세요. 되는가? 안 됩니다. 쪽박 안 차면 다행입니다. 예. 절대 투자는 학문도 아니고 기술도 아닙니다. 국가에서 용인하는 도박에 불과합니다. 도박입니다. 부디 각자의 근로에 최선을 다하시고 투자는 어떻게든 안전하게 공짜 복권 긁어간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로또 확률 보다는 높지만 잃지 않아야 인생 마지막까지 긁어볼 수 있겠죠. 예, 오늘 만담 여기까지 하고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안전제일 운영 성과 2021년 9월 17일부터죠. 예, 기간 평균 투자금 5,340만원, 누적 평가 손익금 마이너스 117만원. 예, 양호합니다. 예, 시장 이기고 있죠. 저는 만족합니다. 누적 평가 수익률 마이너스 2.2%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평가 수익. 입출금 모두 확인되는 평가 수익 한번 보겠습니다. 자, 2021년 9월부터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섹터별 자산 배분 현황. 국가의 12%, 업종의 1%, 원자재 10%, 달러 4%, 채권 71%, 현금 2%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기타 자산과의 수익률 비교, 안전제일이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나타내는 지표죠. 예, 동기간, 기간은 똑같은 기간 중에 수익률을 표시한 겁니다. 코스피 지수 마이너스 21.9%, 오늘 종가까지죠. MDD 마이너스 31.7%, 나스닥 지수 마이너스 11.1%, MDD 33.7%. 나스닥이 회복을 많이 했습니다. 예, MDD는 잘 아시죠? 최고점 대비 운영기간 중에 최고점 대비 저점 하락폭을 나타낸 겁니다. 아파트 지수 마이너스 12.8%, 지난 9월 말 기준입니다. 예, MDD 마이너스 18.4% 기록하고 있고요. 안전제일 단연 1등입니다. 마이너스 2.2%, MDD 마이너스 5.9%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중 조정분 있는 두 종목 확인하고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중 변동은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비중 조절하죠. 예. 지난주와 똑같고, 자, 두 종목 중에 한 종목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지난주 보유잔고 대비 플러스 8% 늘어서 전체 대비 8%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929만원 정도 가져가고 있네요. 자, 두 번째 대신 천연가스 선물 ETN 지난주 잔고 대비 6% 늘려서 예, 전체 대비 3% 예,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3% 조금 넘죠? 예, 소수점 떼고 표시합니다. 예, 손절이냐, 추격 매수냐 기로에서 있습니다. 예, 천연가스 또 뭐 빠지면은 손절하면 되고 오르면은 따라 사면 되겠습니다. 113주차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다음에 114주차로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찾아뵙겠습니다.